잘 나오냐? 딱 이마마가 딱 잘려?
지금 괜찮아요.
아, 다 나와? 괜찮게 나와? 각도가 지금 딱 근데 사십오 도인데. 내가 못난 거 아니야? 그지?
나쁘지 않아요.
그래? 야, 테라 나오냐, 테라? 테라 협찬 들어왔으면 좋겠다.
<laughs> 그 공유가 하는 거?
아, 협찬, 협찬. 어, 공연 때마다 우리 테라는 저희가 쏩니다 그러면서 막 뭐 어떤 가수랑 해도 맥주는 드시지 마세요.
그냥 마셔줄 수 있는데.
저희가 다 쏘. 아, 근데 가게 허락 받아야 되는구나. 가게는 팔아야 되는데.
아니 뭐 대기실에서 마셔, 대기실.
대기실에서 조금 먹는 건 사실 괜찮다고 생각하거든. 공연하는 데 있어가지고. 근데 무조건 막 어떻게 술을 먹고 공연을 할 수가 있어 막 이러니까.
그 외국에서는 해요?
나 이런 것도 깨고 싶어. 어, 야, 당연하지.
아 진짜?
응, 일본은 아니야. 독일에서는 항상 술 먹고 해가지고. 그리고 중간에 오전에 리허설이 끝나. 중간에 낮잠 시간이야.
아,
낮잠을 자고 공연을 해. 음. 근데
나 그때 오빠랑 대만 가서 공연할 때 진짜 진짜 많이 마셨거든.
아이, 그때는 그게 그거는 캐시미르 이제 이디엠인데 술을 안 먹고 하는 게 너무 술을 안 먹고 하는 게 너무 웃긴 거잖아.
그때는. 진짜 많이 마시고 했어.
그때 우리만 먹었어. 딴 팀, 딴 멤버들은 하나도 안 먹었어.
둘이서 와 엄청 마셨어.
자랑이 자랑.
야, 그건 자랑이야.
아유, 아유, 술을 먹은 게
왜냐면 그렇게 공연을 해야 돼, 그거는.
진짜 술을 취해서 했어.
자랑이에요.
이디엠 페스티벌이잖아.
거기 진짜 사람이 진짜 백만 명이 있어가지고
응. 나 그래서, 그래서 우리 더 좋아했어. 그때그때 맞춰가지고 맞춤형으로 우리가 이제 하는 거지. 음, 음, 되게 맛있다.
되게 맛있죠?
음,
이거 너구리 아니야.
너구리야.
너구리야.
얇아 면이.
두껍잖아.
면이 두껍지, 이거 보면.
면 얇은데?
아니, 너구리야. 확실해.
아닌데?
아, 확실해.
야, 이거 문어 들어가서 만 원짜리 라면이야.
그러니까.
어마어마해. 아, 맞아.
근데 라면이 하나
얘 처음 왔었을 때 엄청 놀러 다녔거든. 해외로. 해외파가 우리 팀에
엄청 많이 다녀.
급한 일 있으면 날라올 수 있는 동네까지만 가. 일본, 최대 대만, 베트남, 네 시간 안짝으로.
사실 이건 내가 온- 내가 사실 특이한 거지. 내가 여행을 안 가. 여행 갈 시간에 연습했지.
어? 와, 오빠 소리가 왜 이렇게 커요?
그렇게 내는 거야. 쏙쏙 들어가지 그냥. 음정도 쏙쏙 들어가고 그러지. 그 밴드 안에 다 들어가잖아. 그렇게 하는 거야. 가수님이 여기 있으면 퍼스트, 세컨, 비올라, 첼로 이렇게 있거든. 내가 비올라, <laughs> 퍼스트, 세컨, 첼로인 거야.
그게 우리의, 우리의 시그니처야.
<laughs>
근데 그게, 그걸 이유를 알았어, 오늘.
이유를 오늘 알았어.
오늘 알았어.
밴드는 가수를 위한 딱 이 세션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가수가 어떻게든 하든 거기에 다 맞춰주는 게 여긴 최고.
어, 너무 좋다고. 아, 처음 하는 건데, 한 달 연습한 것 같다고 같이.
맞아.
그러, 그러셨죠, 아까.
어, 악보 어제 받았는데. 너무 뿌듯한 거야. 그리고 그때그때마다 또 나의 one point가 있으니까. 우리 멤버들은 기승전 일, 나는 <laughs> 기승전 no.
기승전 노.
온더 말고 또 딴 데는 뭐 있냐? 이런 거 하는 데가.
근데 우선 융이 있고 내가 아는 데만 네 군데가 있는데 그 말고도 더 많아.
그래요?
이쪽 동네에 흥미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져가지고 방송팀 싱크까지 가자 그러면은 그거는 내가 아주 떳떳하게 얘기할 수 있지. 독보적이지.
아, 방송도 하니까.
녹음 콘서트 싱크까지 가는 팀은 우리 팀밖에 없지. 온더스트링밖에 없지. 이 처음 하고 싶어하는 학생 친구들이나 여기 이 바닥에 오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진짜 알아야 되는 부분이야. 왜냐면 진짜 쉽게 오는 친구들이 많아가지고 클래식은 되게 많은 사람들이 있고 그다음에 좋은 홀이 있어. 지휘자가 있잖아. 지휘자 beating에 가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정확한 클릭이 있잖아. 정말 기계, 기계 클릭이잖아. 그러니까 박자부터가 완전히 다르지. 되게 애매하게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긴 한데 좀 더 정확히 정리가 되면 나중에 한번 얘기해 볼게. 자, 우리 난 널 사랑해 넘어가고 사랑하게 될 줄 알았어 할게. 이, 둘, 셋.